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example, suppose you and a friend go into the forest to cut wood. Cut wood는 나무를 베다라는 뜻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너와 내 친구가 나무를 베러 숲으로 갔다고 가정해보자. 뭐 이런 뜻입니다. Axe, 도끼를 말하고요. 도끼의 앞부분, 머리 부분을 head라고 하고 뒷부분을 핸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head는 한국말로 도끼 날이라고 부르고 핸들은 도끼 자루라고 부릅니다. Chop down은 베어버리다 라는 뜻입니다. Chop down a tree with an axe라고 하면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베어 넘기다 라는 뜻입니다. How to chop an onion. 여기서 chop는 썰다 다지다 라는 뜻입니다. Chop an onion이라고 하면 양파를 썰다 다지다 뭐 이런 뜻이겠죠. Chopping board는 그 말대로 chop, 써는 그런 보드를 말합니다. 그래서 chopping board는 도마를 말합니다. 이 사진을 보면 뒤에 앞에 있는 남자가 뒤에 있는 남자 몰래 그 바나나 껍질을 놓아서 뒤에 있는 남자가 미끄러지는 그런 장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뒤에 있는 남자가 미끄러지고 있는데요. 이 뒤에 있는 남자가 slip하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Slip는 미끄러지다 라는 뜻입니다. You are chopping down a tree with an axe. 너는 도끼로 나무를 베어 넘기고 있었는데 when the axe head slips off the handle. 도끼 날이 도끼 자루에서 빠져서 hit your friend and kills him. 친구가 맞아 죽었다면 you can run to one of the cities of refuge and save your life. 너는 도피성 중 한 곳에 가서 한 곳으로 도망쳐서 너의 목숨을 구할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도피성이란 실수로 살인한 사람이 복수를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하여 특별히 설치된 성을 말합니다. Cities of Refuge. 이 여섯 곳의 위치에 이제 도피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suppose you and a friend go into the forest to cut wood. 당신과 당신 친구가 숲으로 나무를 하러 갔다고 가정을 하면 you are chopping down a tree with an axe. 당신이 도끼로 나무를 자르는데 when the axe head slips off the handle, 도끼날이 자루에서 빠져 hit your friend and kills him. 친구가 맞았고 죽었다면 you can run to one of the cities of refuge and save your life. 당신은 도피성들 중 한 곳으로 도망쳐서 목숨을 구할 수가 있소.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억울한 사람의 마음까지도 헤아려 주시는 세세한 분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제 억울함을, 내 억울함을 몰라줄지라도 하나님만은 다 알고 계시니 하나님께 아뢰는 제가 돼야 되겠다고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려고 할 것입니다. 그치만 때로는 억울함이 바로 풀리지 않을 때도 있겠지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기다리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으로 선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suppose you and a friend go into the forest to cut wood. 당신과 친구가 숲으로 나무를 하러 간다고 가정하면 you are chopping down a tree with an axe. 당신이 도끼로 나무를 자르는데 when the axe head slips off the handle, 도끼날이 자루에서 빠져 hits your friend and kills him. 친구가 맞았고 죽었다면 you can run to one of the cities of refuge, 도피성, and save your life. 당신은 도피성들 중 한 곳으로 도망가서 목숨을 구할 수가 있소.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